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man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로 왔습니다. 온라인 판매도 하고 또 매장 판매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 그런 것들을 좀 알아보기 위해서 이곳에는 저희 또 한국인 세일즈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한테 자세히 설명도 듣고, 한국에 계신 분들은 아, 저 캐나다에선 제네시스를 저렇게 파는구나, 이쪽에 사시는 분들은 그 중에 제네시스를 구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잘 보셨다가 나중에 제네시스를 구입하실 때 꼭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네시스 차량을 구매를 하시려면 모든 절차가 다 온라인으로 가능하시긴 하거든요. 이제 공식 홈페이지 가셔가지고 이제 차량을 빌드를 하시고 deposit를 넣으시면은 제가 이제 그 notification을 받아가지고 연락을 드리고 한 번 더 상담을 하고 이게 정확히 차가 맞는지 그래서 뭐 주문을 들어가는 건데, 아니면 조금 더 정확한 방법은 직접 차량을 보시고 시운전도 해보시고 그 다음에 구매를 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제 연락을 먼저 주셔가지고 이제 시승 예약을 잡으시고 상담을 조금 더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저랑 같이 주문 넣으시는 게 제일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죠. 사실 아시아 쪽 손님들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백인 분들이 이제 좀 Caucasian 쪽 분들이 더 많은 편이고, 혹은 또 이제 인도 분들도 많은 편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 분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제가 여기서 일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또 많으세요. 일단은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compact SUV는 이제 GV70 제일 진입 장벽도 낮고, 예.
네. GV80은 어때요?
마찬가지 인기가 많은데, 당연히 70에 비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한 3분의 1 정도? 한 지금 4개월 정도, 4, 5개월 정도는 기다리셔야 되고, GV70 같은 경우는 한 6개월에서 길게는 8개월까지.
어쨌든 다 기다려야 되네요.
인기 있는 모델들, 그렇죠.
GV 시리즈는 다.
SUV들은 기다리셔야 되는 거고, G70, G80 같은 경우는 네, 재고가 조금씩은 늘 있는 편이에요.
옵션을 선택함에 있어서 너무 까다롭지 않고 색깔도 어느 정도 좀 이렇게 포용성 있는 손님이면 세단 같은 경우는 쉽게 구할 수 있다.
그렇죠. 쉽게 구하실 수 있죠. 네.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막 딱히 엄청 신경 쓰면서 주시하고 있는 브랜드는 아니지만은 렉서스 쪽이랑 이렇게 많이 이렇게 비교를 하시는 것 같고, 아니면은 현대 타시다가 아 제네시스 업그레이드 해볼까 했다가 이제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그냥 뭐 투싼이라든가 산타페 타시는, 그러니까 다시 구매하시는 분도 있고 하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이 지금 현재 상태로서의 제네시스 차들의 정말 제대로 된 중고차 값은 나쁘지 않다. 65,000짜리를 61,000 조금 아래에 이렇게 해놨어요.
네. GV60을 한번 사볼게요.
아, 그건 불가능해요. 페이지 자체가 없어요.
아, 아예 온라인에서도 없어요?
70, 네, 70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럼 GV70으로 보여주세요.
네, 간단하게 GV70 한번 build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그러면 위에 이제 모델 가셔가지고 쭉 내려 보시면은 다음 페이지에 이렇게 GV70가 있죠.
네.
여기다가 이제 Build an Order 이쪽 가셔가지고 이거를 누르시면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는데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우편 번호를 넣으라고 이제 할 거예요. 이거를 기준으로 이제 제일 가까운 제네시스 distributor랑 연결이 되시는 건데 물론 그건 나중에 임의로 바꾸실 수도 있으세요. 지금 랭리에 거주를 하시고 계시는데 저한테 차량 구매하고 싶으시다 하면은 제네시스 리치몬드를 갖고 오시면 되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postal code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고 네.
우편번호 이렇게 넣고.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이랑 좀 다르게 간단하게 정말 패키지로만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해요. trim level로만. 다른 식으로 이렇게 개별적인 옵션 같은 건 없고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옵션이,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trim이랑 가격이 있으시면은 선택을 해주시고.
저 풀옵션이요.
풀옵션이요. 네.
네, 무조건.
물론 무조건 무조건 풀옵션.
GV70에 3.5 AWD.
<laughs> 3.5에 다, 네, 그렇죠.
네.
Trim마다 개별적으로 이제 뭐 무광 페인트 옵션이 있긴 한데 그거는 어차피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 안 드리니까 굳이 하지 마시고 색깔 여기 이쪽에 있는 색깔들은 전부 다 아무렇게나 고르셔도 추가 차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저는 초록색 할게요. 여기서 이제 이 세 번째 단계는 액세서리 여기서 뭐 이제 추가로 이제 뭐 over the mat, 아, 이게 뭐 floor liner 이런 거 구매하실 수 있는데
손님이 좀 선물로 달라 그러면 이렇게 안 주세요?
원칙적으로 안 돼요.
원칙적으로 오케이.
네.
접수했습니다.
네.
원칙적으로 안 됩니다. 네.
네.
이거 좀 해줘요! <laughs>
여기가 그 우리 흔히 말하는 그 나중에 비즈니스 office 가시면은 뭐 extended warranty라든가 appearance protection 그렇게 하시는 걸 여기서 선택을 하시고 하는 건데
한번 보죠, 뭐.
네, 저는 사실 이거 appearance protection 같은 경우는 네, 이렇게 뭐 기간별로 이렇게 있는 건데 네.
이거는 2,500불짜리에는 되게 종류가 많네요. 아, 기간별로 다르구나.
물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브로셔도 따로 받아가지고 보실 수 있으시고요. 정확히 어떤 게 커버가 되는지. 또 자세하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뭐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또 답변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이거 이렇게 appearance protection, 뭐 extended warranty 이렇게 있기도 하고 리스 같은 경우는 lease end protection도 있는데 그건 제가 절대로 추천 안 드리고요. 절대 하지 마세요. 돈 아까우니까.
<laughs> 절대 하지 마세요.
네, 돈 아까우니까 절대 하지 마세요.
네.
네. 이 둘 중에 하나 보통 이제 많이 하시는 거죠.
이 금액이 거의 한 2배까지는 아니래도 하여튼 이게 상당히 높은데 이 플러스 플랜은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네. 그러니까 네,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warranty를 보시는 거예요. 추가로 warranty를 연장을 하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8년에 16만 킬로까지도 많이 연장하시기도 하고.
이게 bumper to bumper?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 기본 warranty가 그대로 연장이 되는 거예요?
기본 warranty 추가로 더 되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기본 warranty 5년에 10만 킬로는 많은 부분이 커버가 되지만 bumper to bumper는 아니에요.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같은 경우는 3년에 6만 킬로가 보장이에요. 5년이 아니라.
아, 그거는 또 5년에 10만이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bumper to bumper라는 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약간 좀 misnomer가 맞는, 그러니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게 이거를 구매해서 프리미엄 플러스로 하시게 되면은 다 정말로 보장이 되는 거죠. 근데 그러니까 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오래 차량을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긴 하죠.
그렇구나. 저도 만약에 그럴 일은 없지만 차를 정말 오래 탈 거라고 마음 먹고 사는 거면 검토해 볼 만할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번에 나 오래 살 거야 했지만 그런 적 한 번도 없으시죠?
아니요, 아예 그거는 이미 그 거짓말은 30대에서 끝냈고요.
<laughs>
40대부터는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아예 하지 않으세요?
아예 안 했어요.
이렇게 trim 선택하시고 컬러라든가 이렇게 했는데 가격도 마찬가지로 있고 액세서리 추가한 거 없고 protection 없고 이렇게 뭐 아래 보면 이렇게 뭐 이런 권장하는 액세서리 있지만은 굳이 안 보셔도 됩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payment 같은 거 이제 뭐 cash를 할 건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하셔가지고 뭐 finance 하실 건지 무조건 이거 클릭하셔야 되고요. 세금 같은 거 이제 클릭 안 하셨다가 나중에 깜짝 놀라시지 말고 마시고.
참고로 세금 15%죠, 이거는.
그렇죠.
네.
네. 저희 거의 모든 차가 다 15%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여기 옵션 따라가지고 뭐 내가 몇 개월 할부를 할 건지 down payment도 얼마 낼 건지 지금 이렇게 1,000불 보이시는데 이런 건 차량 주문하실 때 1,000불 deposit 주신 게 down payment로 자동으로 전환이 되는 것이고요. 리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term length라든가 이제 down payment 그리고 뭐 1년에 몇만 킬로 뛰시는지 이런 것들 선택 가능하시고 이번 달에 차를 픽업하실 수 있으시면 이게 정확하지만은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바뀔 수 있다.
바뀔 수 있다.
하지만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저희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PDI, freight, documentation 다 안 들어가요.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차량 가격에 포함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MSRP 이렇게 해가지고 77,500. 여기 보시면 뭐 AC, 뭐 tire levy 이런 거 128불 35 하고 plus sales tax 하면은 끝.
근데 이거를 finance로 84개월이면 몇 년이에요? 7년이에요?
7년이죠. 그렇죠?
7년 하면 한 달에 1295불 내는 거고요.
네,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조그맣게 나왔지만 include sales tax 나와 있죠?
네.
여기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요거를 무조건 클릭하셔야 돼요.
그죠. 맞아요. 그래야 정확히 내가 내는 돈이 다 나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마찬가지로 뭐 위에 약간 좀 이제 뭐 bi-weekly, weekly 바꾸실 수 있는데 제가 보니까 웬만한 거의 99, 95% 고객분들께서는 당연히 monthly로 하세요.
할부로 하면 1295불 67센트 한 달에, 그리고 리스로 하면
네. 그렇죠. 이렇게 5년까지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자리 조금 뭐 비교적 낮지만 그래도 높죠.
한번 48개월은 어느 정도 없네.
네, 48 이렇게 해가지고 네, 저도 지금 48개월 리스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있구나. 네. 1464불 10센트.
네, 1년에 2만 킬로 해가지고 물론 16,000은 조금 내려가지만 굳이 크게 차이 안 나죠, 그죠? 20불 차이 나나?
그러면 마음 편하게 그냥 2만 킬로 하시는 게 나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delivery 이렇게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넥스트 버튼 누르시거나 위에 버튼 누르셔도 되고요. 하면은 지금 이렇게 여기 지금 postal code 기준으로 저희 제네시스 리치몬드 나와 있지만 다른 데서 뭐 그러시면 안 되겠지만요. <laughs> 다른 데서 구매하고 싶으시면 아래도 뭐 제네시스 밴쿠버 이렇게 있고 제네시스 라인 이렇게 선택권이 있으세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반대로 내 postal code가 뭐 이렇게 서리라든가 랭리지만은 이렇게 바꾸실 수 있는 거죠. 바꾸시게 되면 저라든가 제 동료 직원인 앤서니랑 연결되시는 건데 약간 랜덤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저랑 되실지 쟤랑 될지는 그건 모르기 때문에 저랑 하고 싶으시면은 그냥 제 개인적으로 제 번호 연락하셔가지고 제가 이 프로세스를 같이 이렇게 밟아드리는 게 제일 확실한 부분이긴 하죠. 계정을 만드시고 나면은 로그인 하셔가지고 크레딧 카드로 이제 deposit을 거실 수도 있는 거예요.
크레딧까지도 다 접근이 가능해요? 다 deposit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그 deposit 금액은 얼마예요?
그래서 1,000불이고요. 크레딧 카드로. 말씀드린 대로 뭐 혹시라도 캔슬하고 싶으시거나 뭐 무슨 이유가 됐든 간에 언제든지 전액 환불이 가능합니다. 저한테 저라든가 저희 담당하고 있는 저희 제네시스 세일즈맨한테 이메일 주시면은 한 보통 2주 안에 다 이렇게 환불 절차가 끝나요.
오케이. 그러니까 인터넷으로는 차 오기 전까지 어찌됐든 deposit까지, 그러니까 계약금까지 다 걸 수 있는 거고, 기다리면 알아서 연락 오고 알아서 준비해주고 하는 거네요, 일단은.
그렇죠. 그렇죠. 네, 일단
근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다. 근데 여태까지 딱 한 분 있었다.
저는 딱 한 분 있었어요. 딱 한 분. <laughs> 프로파일 만들어서 로그인 하시면은 본인, 그러니까 고객분 차량을 사진도 찍고 뭐 킬로미터랑 VIN이랑 그런 것들 다 정보 넣어가지고 저희한테 보내실 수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도 그 사진이라든가 그런 것만 보고 100% 그거를 뭐 드릴 수는 없어요.
프로파일 만들어서.
그래서 저희도 그냥 연락을 해가지고 죄송한데 예, 한번 오셔가지고 저희가 직접 봐야 돼요, 차를. 봐가지고 확인을 한 다음에 trade-in value appraisal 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trade-in 같은 게 있으시면은 100% 비대면은 뭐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온라인으로 보증금까지 낼 수 있고, 그리고 본인의 차를 trade-in 하고 싶으면 사진 찍어서 온라인상으로나 인터넷상으로는 어느 정도 금액 범위는 알 수 있어도 정확한 금액을 받으시려면 차는 한번 보여주시러 오셔라. 이 정도로 요거는 마무리 짓구로 하겠습니다. 저 뭐예요?
저도 몰라요. <laughs> 제가 넣은 거 아니에요. <laughs>
이 현관을 통해 들어오셔서 바로 처음에 보이는 저 자리가 이제 데이비님이 계시는 자리고, 지금 시승할 수 있는 차는 뭐뭐가 있어요?
지금 저희가 바로 준비되는 차량이 이제 G70 2.0 Prestige 모델이랑 이제 G80 2.5 Advanced 그리고 GV70 2.5 Advanced Plus, 제일 아까 말씀드린 제일 잘 나가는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GV80 2.5, 3.5.
아, 여기 제네시스 간판 없는 게 난 너무 아쉽다. 그래서 일단 오시면 여기에 우리 데이비님이 앉아 계셔서 그냥 괴롭히시면 됩니다. 제네시스 간판 하나 없는 게 진짜 아쉽다.
세단의 무덤이란 곳에 G90이 왔습니다. 아, 조명 좀 켜주지. 국산의 플래그십 차 아닌가요, 이게?